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전에도 한번 소개해드렸는데요. 저희가 밭이 여러 군데 있는데 일단은 여기가 가장 지금 나무가 잘 커서 이쪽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향기도 좋고 지금 여기는 치자, 꽃치자입니다. 여름 지나고 나니까 키가 벌써 커서요. 아주 폭도 좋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제가 오늘은 스카프 가져와서 한번 재보려고 하는데요. 이쪽에 있는 밭에는 대다수가 보이시나요? 평균 60, 70 나오고 있어요. 폭도 좋고 전에는 지금 치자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는 볼게요. 이쪽에는 조금 어린데 제가 대충 보면 40 나올 것 같은데 맞네요. 딱 40 나옵니다. 적은 애들은 40, 50, 60, 뭐 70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평균 40, 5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꽃치자입니다. 저희가 꽃치자는 이쪽에 있는 밭에하고 저쪽에까지 하면 한 대략 2만 주가 있는데요. 지금 아이고야 벌이네. <laughs> 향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꽃치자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 저희가 최소 1000주부터 상차 작업 해드리고 있습니다.